네, 안녕하세요. 컴샵입니다. 네. 요즘에 훅 돌아가죠? 요즘 훅 돌아가겠습니다. 요즘에 컴퓨터 구입하시는 분들이 제일 질문이 제일 많으신 게 뭐냐면, 지금 컴퓨터 사도 될까요? 그래픽카드 가격이 떨어지지 않을까요? 뭐 <laughs> 그런 말씀을 많이 하세요. 실제로 근데 이제 견적을 내셨다가, 저희가 이제 견적 유효기간은 하루, 저희 기준으로 견적 유효기간은 하루이긴 한데, 이제 보통 그러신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저번 주에 견적을 내셨다가 여유가 안 되셔가지고 다음 주에 다시 견적을 내셔가지고 구입하신 분들 중에 그래픽카드가 가격이 상승돼서, 그러니까 저희도 그래픽카드 3060, 뭐 예를 들어서 3060이든 3070이든 간에 들어온 게 다 나가고 다시 매입하는 과정에서 가격이 오르면 어쩔 수 없이 저희도 판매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참 애석하게도 그런 분들이 몇 분 계셨어요. 근데 그분들도 뭐 어쩔 수 없이 뭐 컴퓨터는 구매를 해야겠고 뭐 쓸 일이 있으니까 이제 구입을 하셨겠죠. 그러니까 지금 현재 오늘, 그러니까 어저께도, 그러니까 오늘 촬영 기준은 일요일이고 이제 토요일 날하고 금요일 날도 컴퓨터 구입하시는 분들이 많이 물어보세요. 그러니까 요즘에 거의 열이면 열, 열의 아홉은 그래픽카드 가격이 어떻게 될까요? 라는 질문이 굉장히 많습니다. 솔직히 확답드리기는 어렵지만 지금 사는 게 제일 베스트다라고 항상 말씀드려요. 지금 사는 게 적정 가격이다. 그렇게 항상 말씀을 드립니다. 근데 손님은 또 미심쩍어 하지. 아, 뭐 조금 지나면 좀 떨어지지 않을까, 뭐 그런 얘기 말씀하시는데, 실제로 그렇게 됐다가 지금 뭐 3070도 그렇고, 3070도 지금 가격이 막 엄청 올랐죠. 뭐 120만원까지, 지금 130만원까지도 오르고, 그게 130만원을 또 구하면 또 상관이 없겠지만 물건을 못 구합니다. 물론 저희는 물건을 가지고 있긴 하지만 뭐 3080 또 마찬가지로 뭐 지금 100만원 후반대 뭐 이런 식으로 형성이 돼요. 요 그래픽카드도 지금 198만원이야. 조텍 지금 저희 탁상몰에서, 저희가 <laughs> 조텍은 아니지만 조텍 지금 여기 보시면 조텍 공식 인증 판매점으로, 왜냐면 저희가 이거 붙인 이유는 물건을 다른 데서는 물건을 안 줘요. 저희도 요즘에 조텍만 판매하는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다른 데서 물건을 안 줘. 그래픽카드 있어도 물건을 안 몰라. 물건을 안 줍니다. 그리고 구하기도 너무 힘들고. 근데 조텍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물건 같은 거를 좀 쉽게, 쉽진 않지만 구할 수가 있어서 그나마 저희가 지금 연명하고 <laughs> 살아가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그래서 이제 가끔 물어봐요. 왜 컴샵은 조텍만 팔아요? 뭐 이런 식으로 물어보시는 분이 가끔 계신데, 저희가 물건을 <laughs> 주는 데가 조텍밖에 없어. 다른 데는 물건을 못 구해. 그게 참 다행이라고, 저는 제 생각에는 다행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3080도 지금 가격이 100만원 후반대로 지금 이것도 198만원이에요. 198만원.
예, 탁탁몰에서 지금 정가가 198만원입니다. 예, 그리고 3090도 지금 300만원이 넘었죠. 예. 근데 이제 저희 저번 주에 600만원 컴퓨터 만들어 드릴 때는 제가 좀 그거보다는 그분이 조금 비싸게 이제 그 부품들을 좋은 거를 구매하셨는데, 제가 그런 것들은 좀 편의를 봐드리고자 좀 싸게는 드리긴 했어요. 그러니까 저희도 들어오는 물량이 싸게 들어오면 싸게 드리고, 오르면 오른 가격에 드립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참고해 주시고, 그러니까 제가 생각할 때 항상 물어보는 게 이제 여러분들이 뭐 3070, 3060 가격이 지금 어떻게 될까요? 뭐 다음 주에는 어떻게 될까요? 요번 주는 어떻게 물어보시는데, 지금 사는 가격이 베스트입니다. 여러분들 그거 명심하시고, 컴퓨터 필요하다고 하시면 지금 구매하세요. 예. 뭐 우리 가게에서 구매하는 게 아니고 다른 데 예를 들어서 뭐 다른 여타 온라인몰이나 뭐 특가몰 이런 거 하잖아요. 예. 아, 물론 우리 컴샵에서 구매하면은 좋겠지만, 만약에 다른 데서 특가몰 같은 데서 만약에 있다고 하면 바로 구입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예. 바로 사세요. 그리고 3060도 지금 다음 주에 또 지금 원래는 저희가 판매가가 70만원대 초반이었는데 아마 다음 주에는 가격이 아마 또 오를 거라고 예상이 듭니다. 예, 아마 80만원대, 80만원 밑에는 아마 금액이 없을 것 같아요. 80만원대로 올라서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전망을 해보지만, 그러니까 항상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여러분들이 그렇게 질문하실 때, 예, 저는 항상 그렇게 말을 합니다. 지금 사라. 지금이 베스트다. 예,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지금 요즘에 또 이제 그 가성비 CPU는 뭐냐고 이제 여쭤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약간 고성능 작업이나 이런 거를 좀 멀티 작업이나 이런 거를 필요로 하시는 분들은 AMD 뭐 5900X나 590X 이런 거를 좀 비싼 뭐 400만원대 그런 거 하시는 분들은 보통 그래픽카드를 뭐 3080이나 3090 정도 넣기 때문에 뭐 400만원대, 500만원대 추천드리긴 하지만, 지금 이제 약간 100만원, 200만원대, 100만원 중후반에서 뭐 이렇게 하신다고 하면 보통 이제 인텔 제품을 권해드리긴 해요. 예, 인텔이 가격이 지금 많이 다운이 됐고, 이제 11세대가 다음 주 3월 20 며칠? 또 나오죠? 그것 때문에 가격이 다운된지는 몰라도 지금 이제 그 인텔이 가성비가 좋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예판하는 것도 보니까 11세대 CPU 같은 경우에도 가격이 많이 착하게 나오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굉장히 비싼 건 아니라서 지금 B560 메인보드도 나왔고, 그래서 지금 현재 11세대도 기대가 되긴 하지만 글쎄요, 예, 나와봐야 하는 거니까, 예, 성능이나 이런 건 아직 제가 CPU를 받거나 그런 건 아니라서 그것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항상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래서 결론은 뭐다? 필요할 때 사라. 예, 싶은 말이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